힘을 보여주지. 네, 싸움의 영혼을.
<laughs> 우리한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너에겐 이길 방법이 없어.
Duel!
Duel! 우리 차례다.
패소! 필드 마법 카드 발동!
알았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장착 마법 카드 발동! 패소! 장착 마법 카드 발동! 패소! 장착 마법 카드 발동! 장착 마법 카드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친다.
네 차례다.
가차없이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패스. 속공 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지. 자, 공격해라.
우리들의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장착 마법 카드 발동! 장착 마법 카드 발동! 리버스를 세트! 엎어둔 카드를 발동하겠다. 장착 마법 카드 발동! 장착 마법 카드 발동!
배틀이다!
이제 끝이다!
넌 이제 무방비 상태야. 다이렉트 어택이다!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흠, 몬스터를 특수 소환. 덤벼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어리석은 녀석. 몬스터 효과 발동. 흠, 몬스터를 특수 소환.
<laughs> 공격하겠다!
이놈!
차례를 마친다!
이제 승패가 보이는군. 내 차례다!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다! 더 이상 이 녀석 앞에 길은 없다. 그만 포기해!
음. 우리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가거라! 몬스터로 공격! 이놈!
차례를 마친다!
더 이상 손쓸 방법이 없을걸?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테스트. 지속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더 이상 이 녀석 앞에 길은 없다. 그만 포기해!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laughs>
몬스터로 공격!
응? 당돌한 짓.
차례를 마친다.
네 차례다.
가차없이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테스트. 마법 카드 발동! 응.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 저리 비켜! 공격!
필드 마법 카드 발동!
내, 내 생존 점수가...
파트너, 무사한 거야?
으아! 난 포기하지 않아! 이 잭 아틀라스에게 치욕을 안겨주다니 차례를 마치겠다.
음, 우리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이놈!
차례를 마친다.
승리는 쟁취하는 것이다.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지 배틀이다! 이것이야말로 압도적인 절대강자의 굉음이다! 몬스터로 공격!
필드 마법 카드 발동!